오, 비 올 때는 부침개 먹어야 되는데.
근데 뭐 하나 빠진 것 같죠?
막걸리?
그래, 막걸리.
<laughs>
오. 오. 술 맛이 의외로 강하네.
25도가 맞습니다. <laughs>
오늘은 막걸리를 위주로 만드는데 그거를 또 약주로 드실 수 있는 방법도 같이 알려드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물 넣고 1리터.
아, 좋아요. 선생님, 물을 어느 정도 넣게 되나요?
1리터라고 아까 말씀.
네, 1리터. 네, 예.
1리터인가요? 너 좀 조용히 할래?
나도 안다고.
조용히 해. 그만해.
담가봤다니까.
날이 많이 흐렸다. 비 오려나?
네, 오늘 날씨 보니까 비 소식 있더라고요.
아, 비 온대요?
네.
오, 비 올 때는 부침개 먹어야 되는데.
근데 뭐 하나 빠진 것 같죠?
막걸리?
그래, 막걸리.
<laughs> 와,
막걸리에다 부침개 딱 해서 먹어줘야 제맛이지.
최고지, 최고지.
네.
아, 오늘 들어갈 때 그러면 막걸리를 한 병을 딱 사갖고 들어가야겠다.
막걸리 사서 먹어요?
먹어요?
막걸리는 담궈 먹어야 제맛이죠. 저는 북한에 있을 때 막 담가 먹었어요. 북한에서는 막걸리가 아니고 탁주라고 해요. 탁주.
그렇지, 탁주. 응.
아, 저는 거의 전문가예요. 탁주 너무 잘 담궈요.
저기 북한에 있을 때 미성년자 아니었어요? <laughs>
<laughs> 막걸리는 그 대중적인 거기 때문에. 네.
아, 정말 아빠한테 그래서 엄청 혼났겠어요.
네. 아니에요. 아빠랑 같이 마셨어요.
같이?
오늘은 우리 술 빚기 체험을 할 건데요. 우선 빚기 체험을 하기 전에 과연 우리 술은 무엇인지, 뭐를 우리 술이라 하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알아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술의 역사, 그리고 우리 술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잠깐 알아보고 실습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술들은 대부분 다 드셔보거나 혹은 안 먹어봤지만 다 익히 아는 술들일 거예요. 워낙 유명해서 각 나라 대표 술들은 가만히 보시면 공통점들이 있어요. 각 나라에서 잘 자라는, 가장 많이 나는 곡식들이나 과일들로 만들어진 것들이에요. 우리나라의 대표 곡물은 뭘까요?
쌀.
그 쌀을 이용한 술이 누구나 말하면 인정할 수 있는 대표 술이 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한 이유라든지 이런 것들을 뒤에 역사를 보면서 잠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술의 원형은 이제 곡물로 술을 빚게 되면은 그대로 술을 빚어서 먹게 되면 그건 이제 혼탁한 상태이기 때문에 탁주가 돼요. 예, 그거를 맑게 거르면 약주가 됩니다.
아.
그리고 이것들을 증류를 하게 되면 증류식 소주가 돼요. 조선시대는 유교 문화가 발달되게 되면서 집에서 재래 문화가 발달하게 되죠. 그래서 술을 쓸 일이 많게 됩니다. 그래서 각 집안마다 술을 빚게 돼요. 집안에서 대대로 내려오는 술, 이렇게 해서 가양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각 지역별, 집안별 모두 가양주가 굉장히 발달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혹시 집에서 예전에 할머니께서 술을 빚었던 그런 걸 보신 적이 있으세요?
아, 전 제가 직접 빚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어머니랑 같이. 저희는 농태기라고 해가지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 술을.
네.
아, 집안에서 불렸던 술인데 실제로 판매도 하셨나 봐요.
저희 많이 팔았어요.
아, 전문가네요.
저 전문가라니까요. 네, 제가 지금 선생님 자리에 나와서 역사는 몰라도 그쪽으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게요.
자리 바꾸실래요?
그럴까요?
앉아서 들으실래요?
<laughs> 네. 그렇지만 지금은 그렇게 집안별로 술을 빚지 않죠. 그리고 우리 술에 대해서도 잘 모르게 돼 있고, 근데 그렇지 못했던 것들은 이제 그 다음 이제 역사 때문이겠죠. 일제 강점기가 되면서 우리 술의 암흑기가 시작됩니다. 일제시대가 시작되면서 일제에서 제일 먼저 한 일은 세금을 걷어들이는 일들이에요. 근데 세금을 걷어들이기에 가장 이제 수입원이 좋은 것들이 술, 또 담배, 이런 것들이 수입이 좋잖아요. 그래서 일제시대부터 술을 빚는 거에는 모두 세금을 부과하게 되었습니다. 세금을 부과하는데 이렇게 자기네 술들에 대해서는 세금을 적게 부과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은 점차적으로 자기들이 만들어서 가양주 하는 것들 줄어들게 되는 거고, 여기에 이렇게 대형 공장화되는 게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점차적으로 나중에는 우리나라에 있던 모든 가양주 문화가 없어지게 되고 대형 공장에서 만들던 술들을 이제 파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지금 요 앞자리에 여기서 혼탁하게 걸은 막걸리 혹은 맑게 여과한 약주, 그다음에 이걸 증류한 증류소주 세 가지 술들을 모두 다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나오시면 돼요.
나가면 돼요? 아, 참.
<laughs> 네.
자, 선생님, 그 전문가 지금 몇 년 동안 술 드시고 계시죠?
저는 이 술회사만 18년째 근무하고 있고요.
아, 18년째 지금.
먹는 거 따지면 거의 20년 이상
네.
아, 그래요? 술 완전
술을 먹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 직접 만드시기도 하시는
전문가시네요.
네.
거죠?
그 많은 사람들이 막걸리 먹고 난 다음에 머리가 너무 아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아, 네. 네.
왜 그러는 거예요?
막걸리 먹고, 예.
막걸리 먹으면 왜 머리가 아프냐면 옛날엔 품질이 안 좋은 경우도 있었는데 최근에는 다 술들을 잘 만들거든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얘랑 얘랑 들어있는 알코올 함량이 똑같아요. 근데 드실 때 얘는 3분의 1을 한꺼번에 드시는 거고요. 되게 빨리. 얘네들은 7개로 나눠가지고 건배하고 천천히 드시다 보니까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조금씩.
먹는 방법도 영향을 생각보다 많이 주고 있어요.
진짜.
그 알코올량을 빠르게 흡수하면 사람은 해독할 수 있는 한계치가 있는데 그거 이상으로 도전하시는 거죠.
네.
해독량을 이길 수준으로 들어가시면 어떻게 되냐면 머리가 아픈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알겠습니다. 유성 씨, 머리 아픈 거 막걸리 탓이 아니었어요.
감사합니다. 네네. 아, 내 탓이었어요.
그거요, 니 탓이에요.
네. 아, 제 성격 탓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너무 빨리 마셔가지고. 그럼 선생님, 저희가 좀 먹어보고 싶은데 어떤 거부터? 네.
아, 네. 우선 도수가 낮은 것부터 드시는 게 더 좋겠죠.
네. 확실히 막걸리 잔이 조금 더 크네요. 다른 잔보다.
그렇죠. 네.
왜 이렇게 맛있지? <laughs> 맛이 진짜 조금 다 다르네. 요거랑 요거랑 또 다르네요.
네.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 국가고 그러니까 삼면이 바다고 산도 있고 평야도 있고 바닷가도 있고 계절이 사계절이잖아요.
네. 음, 음,
재료가 워낙 다양하니까 우리 집에서 술을 만들어도 봄에 나오는 재료로 만든 술하고 가을에 나온 재료로 만든 술이 술 맛이 다 달라지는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게 있던 게 우리나라 그래서 가양주 문화를 꽃피웠던 배경이 이런 지리적 기후적 특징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나온 겁니다.
다 다양하게.
음.
다음으로는 이제 소주. 이것들을 증류식 소주를 한번 맛보실게요.
아, 이게 소주. 네네.
네.
아,
그럼 이게 25도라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북한에서 요 25도인지 아닌지 가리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네.
어떻게?
신문지 하나만 주실래요? 신문지요?
종이 하나만 주시겠어요?
종이 하나만 주세요.
네.
항상 아버지들이 오게 되면은 요거 먼저 해봐요.
네.
네.
신문지에다가 본인이 재떨이 있는데
근데 이게 또 너무 젖으면 안 돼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적신 다음에.
파란불이 싹 일어나야 되거든요.
맞아요.
네.
원리는 이해했어요, 지금.
네.
네.
25도 안 되는 것 같아요.
25도 안 되는데.
25도 안 됩니다. 이게 25도면 파란불이 탁 일어나야 되거든요.
25도 아닌데요, 이거?
자, 누가 물 탔어요, 여기다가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농태기 있잖아요. 그 농태기는 25도면 정확하게 파란불이 탁 붙거든요, 신문지에.
네.
근데 여러분. <laughs>
이렇게 우리가 북한에서는 온도계가 없으니까,
네.
네.
조절하는 게 없으니까 이렇게 조절합니다.
그렇죠.
자, 그럼 조미영 씨, 네, 드세요.
네. 네.
도수 가져겠죠.
25도가 맞습니다, 여러분.
가장 쉬운 건 마셔보는 거죠.
네, 네, 25도가
아, 네.
맞아요.
정확합니다. 북한에서는 쌀이 귀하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사람 먹을 밥이 부족한데 밥을 안 하고 술을 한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예, 맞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혹시라도 밥이 먹다가 좀 이렇게 남아서 쉬었을 경우 그럴 때만 이렇게 술을 만드는 거거든요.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여기는 이렇게 저 맛있는 떡을 술로 <laughs>
네, 저희는 네, 네.
이게 그러면 지금 떡인가요?
네. 지금 한번 드셔보세요.
아, 뭘 넣었네요.
보통 드시면 기존의 떡하고 맞아요.
간이 안 되어 있네요.
간이 안 되어 있어요. 보통 시중에 파시는 떡은 소금이나 설탕이나 이런 간이 되어 있는 거고, 술을 만드는 떡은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아요.
와, 간이 안 되어 있는 떡 처음 먹어봐.
아, 근데 그만 먹어.
네.
맛있어.
근데 계속 씹으면 고소해져요.
고소해요. 네.
예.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술을 직접 만들 건데요. 오늘 만드는 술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나는 곡물이기도 하고 대표 곡물인 쌀을 가지고 만들 건데요. 기본 술 발효 원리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할게요.
네.
술은 누가 만드냐면 미생물인 효모가 크게 관여를 하게 되거든요. 그 녀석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단맛이 있는 물질을 먹고 그거로 알코올을 만들어내요. 근데 이 쌀을 어떻게 하면 단맛이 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오래 씹으면.
씹으면, 네.
씹으면 단맛이 느껴지죠. 그건 왜 그럴까요? 입안에 있는 아밀라제라는 효소가 쌀을 분해시켜서 단맛을 내게 돼서 우리가 단맛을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입안에 있는 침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게 뭐냐면 바로 이 누룩이에요. 이거와 좋은 쌀, 좋은 누룩, 그리고 좋은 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 지금 시간에는 이 떡을 이대로 넣는 게 아니라 잘게 찢어서 넣어야 이 안에 있는 누룩균들이 잘 그것들을 분해시키게 되겠죠.
네. 아.
이걸로 집안 먹여 살렸어요.
아, 네.
<laughs> 미성년자인데.
저희 어머니가, 아니 저희 어머니가 오해하실 것 같아요.
<laughs> 어머니가 네.
저희 어머니가
네네. 쌀을 다 뜯어서 넣으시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누룩과 잘 버무려야 되겠죠. 이제 네, 어느 정도 하신 후에 이제 물을 넣고 버무리시면 돼요. 물 넣고 1리터.
선생님, 물을 어느 정도 넣게 되나요?
1리터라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네, 1리터. 네, 1리터가
1리터인지를
자, 여기에 보면 100cm, 1000cm라고 써있죠.
여기에 1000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다가 넣어서 하는 건가요?
네, 네. 예, 예, 예.
너 좀 조용히 할래?
<laughs>
나도 안다고. 나 담가봤다니까.
조용히 해. 그만해.
같이 따라요?
보통 이제 정수물을 사용하거나 아리수를 사용할 때는 하루 정도 이렇게 놔뒀다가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네.
바로 나오는 것보다는
네, 넘어갔습니다.
저 넘어갔어요.
네, 넘어갔습니다.
알아서 보세요.
네.
일부러 넘어갔어. 야, 너무 많이 넘어갔잖아.
<laughs> 잘 버무려 주세요. 자, 다 하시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꼭 그렇게 비교를 해야 되나요?
네.
이렇게 비교하는 걸 좋아해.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어떻게 다른가요?
자,
똑같은데요?
여기는 약간 죽 같은 형태가 되었고 여기는 약간 좀 물이 많은 형태처럼 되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네.
안 좋은 거죠?
네.
제가 확실하게 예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안 좋은 것과 좋은 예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네. 여기는 지금 원래 처음부터 잘게 뜯기도 했고 풀어주는 걸 많이 풀어주셨고요. 여기는 지금 아직 좀 덜 풀어졌기 때문에 물하고 이게 좀 지금 아직 섞이지가 않은 상태예요.
네. 말하느라 바빠가지고.
예. 그래서 여기가 아마 발효가 조금 더 빨리 진행될 거예요.
네.
안정적으로 진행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것도 지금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요게 뭐냐면은 1단 담금이라고 해요. 오늘 진행을 한 게 3일 정도 있다가 두 번째 담금을 하셔야 돼요. 담금이 한 번만에 끝나는 게 아니라 보통 담금은 두 번 정도 하는 이양주 담금이 많아요. 우리나라 전통 술에는.
네, 네.
그래서 오늘 이 담금은 효모가 안정적으로 자라게끔 해주는 첫 번째 담금이고요.
네.
두 번째로 물과 이제 원료를 더 넣어주실 거예요. 3일 후에. 그때부터는 본격적인 술이 만들어지는 단계인 거죠.
그럼 저희 3일 후에 또 와야 되나요?
네. 네, 그렇죠. <laughs> 하지만 3일 후에
진짜요?
네.
오시기가 힘드시니까 네, 가져가셔서 집에서 추가
이거 가져가면 되겠다.
아,
아, 예.
담금을 하시는 거예요. 예.
지금 냄새 장난 아닐 텐데.
<laughs>
<laughs>
When the day was light, we saw her wave a small goodbye. Raised her tiny.
여러분, 이제 막걸리가 되기까지 20일이나 기다려야 된다는데 우리 기다리기 어렵잖아요.
우리라고 하지 마세요. 본인이 어려운 거지. 나는 괜찮아요.
참을 수가 없어요.
<gasps> 와, 예뻐.
우와, 병이 왜 이렇게 예뻐?
와, 막걸리가 너무 예쁜데? 와인처럼.
우와! 너무 크게. 우와.
저절로 이렇게 섞이는.
아, 자동적으로 이렇게 섞이는구나.
일반적으로는 막걸리를 흔들어서 드시는데 얘는 흔들게 되면 탄산이 많아서 터질 수도 있어서 오픈을 저희가 해드리는.
예. 아.
그리고 얘는 일반적인 이제 막걸리 생각했을 때보다는 많이 새콤달콤 하실 거예요. 그래서 식전주로 이제 입맛 돋구는 용으로 굉장히 좋고 퍼포먼스가 좋아서 이제 건배주 식전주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데 라벨에도 보시면 2017년 청와대 공식 대사관 만찬 건배주로 사용됩니다.
아. 네네. 그러네요.
오, 대통령이 마신 거예요?
아. 그렇지. 우리나라에 귀빈 들어올 때 샴페인이 아니라 이렇게 마셔야죠. 그죠?
그리고 두 번째 막걸리는 이제 석류랑 히비스커스가 들어간 게 특징이고요.
네.
확실히 그 이제 히비스커스랑 석류가 들어가서 베리류의 그런 맛이 많이 난다고.
음. 음.
색깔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얘는 거의 물을 적게 탔거나 안 탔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안 탔다고.
와, 그럼 거의 원주에 가까운 거네요.
네, 원주에 가까운 그런 술입니다.
자,
얘는 발효 숙성을 뭐 100일 정도 온기 숙성을 한 막걸리예요. 해서 지금 따르는 것도 보시면 굉장히 걸쭉한,
걸쭉하네요. 네.
그러네요. 오히려 좀 더 술을 좀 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드시겠네요.
네, 이거를 많이 드시고 저도 이거를 많이 추천드려요. 술 좋아하시는 분들.
네.
아, 조미영 씨한테는 딱이네요.
네.
네, 요거부터 드셔요.
왠지 자꾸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드실 때는 제가 처음 따라 드렸던 수저를 보시면 드시고 계시면 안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유성 씨 그거 알아요? 세계에서 이렇게 뿌연 술 있잖아요.
네.
이런 술이 막걸리가 유일하대요.
아, 진짜요? 아, 그러고 보니까 와인이나 맥주, 뭐 위스키 다 막네.
막죠. 근데 요거는 이렇게 걸쭉 입어. 그리고 막걸리가 유산균이 그렇게 많대요. 이게 야쿠르트보다 100배가 유산균이 더 많대요.
야쿠르트보다 100배요? 술 마시면서 건강 챙기고 완전 일석이조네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만 이 막걸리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외국인들도 이게 라이스 와인이라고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
근데 이제 국가에서는 이거를 정해놓은 다른 명칭이 있어요.
뭐예요?
Drunken rice.
Drunken rice?
네, 어감이 좀 이상하긴 한데 그렇게 그 국가에서. 네.
아니 근데 이게 진짜로 각 지역마다 지역의 그 특색 있는 그런 막걸리들이 생겨난 거예요. 뭐 더덕 막걸리, 밤 막걸리 이런 지역의 특산물로 만들어진 그런 막걸리들도 생겨났고 또 캔 막걸리도 생겨나고요. 그리고 막걸리랑 아메리카노가 합쳐진 막걸리카노도 생겨났어요.
맞아요. 진짜요?
젊은이들에게 엄청 어필되는 그런 술이 된 거죠. 안주다!
역시 이 막걸리에는 전이에요.
응.
전.
<gasps> 대박이야. 이 살코기 봐봐. 막걸리에 오덕이 있는데 혹시 알아요, 유성 씨? 일단 막걸리는 허기를 달래주는 덕이 있어요, 하나가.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많이 취하지 않게 하는 덕이 있어요. 세 번째는 바로 추위를 좀 달래주는.
아, 맞아요. 술 먹으면 열이 나니까.
나 아까 여기 들어왔을 때 엄청 추웠는데 지금 다시 얼굴이 벌겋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추위를 달래주는 덕이 세 번째고, 또 네 번째는 뭐가 있냐면 일을 할 수 있는 그 기운을 북돋아주는, 옛날에 농부들 이거 한 사발 딱 마시면 지쳤다가도 자 다시 합시다 이러면서 일어났던 거야.
아.
그래서 그 기운을 북돋아주는 덕이 네 번째고, 다섯 번째 뭐게요?
얼굴이 박이 싫어 해가지고 누구한테 이렇게 약간 그 이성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네. 응. 끼부리는 <laughs> 정말.
네. 누나.
<laughs> 네, 아니고요. 다섯 번째 덕 제일 중요한 거. 의사소통이 잘 되게 하는.
아, 그게 그 말이잖아요. 서로가 이렇게 얘기를 잘 통하고 마음도 통하고 이러면서 같이 하나가 되고 이러면서
네. 네, 그래가지고 네, 이제 하나까지 되면 안 되고요. <laughs> 둘이 의사소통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이렇게 다섯 가지 덕이 있어요, 막걸리.
근데 진짜 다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진짜.
그죠? 나 아까 내가 만든 거 감독님한테 팔아도 돼요? 싸게 받을게요.
네.
사실 거죠?
얼마면 돼요? 얼마면 돼?
현빈이야 뭐야?
나 그쵸? 아, 창피하다.